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날 때 참 이 사람에게는 내가 범접할 수 없구나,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꽤 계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러합니다. 저는 다니엘 같은 사람을 만나면요, 야, 어쩌면 이렇게 신실할 수 있을까? 요셉을 만나면 어떻게 그렇게 절망 가운데서도 믿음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 귀한 믿음 앞에서 숙연해지기도 하고요, 때로는 위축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끔 가다가는요, 어떤 성경 속의 인물을 만나면 친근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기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같은 사람으로 느껴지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야곱입니다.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런 뜻은 속이는 자, 훔치는 자, 거짓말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처럼 참 그의 인생 가운데 야비하고 치졸하고 또 어떤 때는 거짓된 모습으로 말썽을 일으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도요, 야곱이 스스로 저지른 거짓과 그러한 야비한 행동 때문에 도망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는 형에게 장자권을 넘겨달라는 이유로 팥죽 한 그릇으로 유인해서 장자권의 명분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아버지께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몸을 꾸며서 형인 척하고 형이 받아야 할 축복을 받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서 형이요, 이 동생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를 갈고 있습니다. 언젠간 이 동생을 어떻게 보면 처리해야겠다. 거의 이 동생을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알아차린 어머니 리브가는요, 이 야곱을 도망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도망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가 살고 있었던 것은 브엘세바인데요, 어머니의 고향인 하란을 향해서 도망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 85km 정도 열심히 도망쳐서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그는 너무너무 피곤한 나머지 그 광야길에서 잠이 들고 맙니다. 근데 이 야곱의 신세를 대표하는 하나의 모습은요, 너무너무 피곤한데 머리에 벨 게 없어서 돌 하나를 취해서 돌베개를 베고 잠에 들게 됩니다. 처량한 신세, 그리고 앞이 캄캄한 신세의 야곱은 그렇게 잠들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잠든 자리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꿈을 주십니다. 그 꿈은 어떤 꿈입니까? 갑자기 사닥다리가 하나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그 사닥다리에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고요. 그리고 사다리 위편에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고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시고요. 너에게 놀라운 복을 줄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놀라운 꿈을 꾸고 난 야곱은 놀란 가슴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 앞에 특별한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신이 꿈꾼 그 자리, 자신이 잠들었던 그 자리를요, 벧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벧엘이라고 하는 이름은요, 많이 이렇게 들어보신 이름일 것입니다. 어떤 교회는 이 벧엘이라는 이름을 써서 교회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 서울 벧엘교회, 애틀란타 벧엘교회, 그리고 여러 벧엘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교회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 왜냐? 이 벧엘이라고 하는 의미가 야곱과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 벧엘은 나의 하나님을 경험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그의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이고 그의 아버지는 이삭입니다. 쟁쟁한 믿음의 어른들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할아버지와 아버지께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사건 이전까지 야곱은 하나님에 대한 인격적인 경험이 없습니다. 오늘 이 벧엘은 어떤 자리인가? 귀로만 듣던, 소개로만 듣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으로 고백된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13절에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이제는 야곱의 하나님으로 고백되고 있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누군가의 도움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어떻게 신앙생활을 시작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모태신앙으로서 부모님의 신앙을 통해서 여기에 이르게 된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친구를 통해서 또는 이웃을 통해서 이 자리에 앉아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처음에 우리 부모님의 하나님, 내 친구의 하나님, 누군가의 하나님으로 전해 듣고 간접 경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야곱처럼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이 신앙이라는 것은요, 그것은 어떤 이론과 논리가 아니라 우리가 체험하는, 우리가 직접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받아 누려야 할 그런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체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간혹 가다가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말을 듣곤 합니다. 체험은 중요하지 않다. 체험은 뒷전으로 미루고 성경 말씀만 알면 된다. 여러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경이 기본입니다. 성경이 중심이고 성경이 기초입니다. 근데 성경은 읽기 위해서만 주어진 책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살아있는 경험으로 나아가기 위한 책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야곱의 사건은 야곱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로 주어진 하나님의 은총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서 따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경직되고 화석화된 신앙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 살아있는 신앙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될 신앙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빌리 그레함이라는 믿음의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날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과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물을 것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너가 그 하나님 만났어? 그 하나님 봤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말하는 경험이라는 것이 모든 것을 설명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누군가 이전에 그 은총을 경험한 사람은 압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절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에게 하나님을 부인하라고 한다면, 저의 그 하나님이 없는 존재라고 저를 끊임없이 설득한다면 저는 절대로 그것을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제가 오늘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신앙에서 체험이라는 것을요, 반드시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균형 잡힌 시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은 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은 존 웨슬리라는 사람입니다. 이 목사님은 신학을 할 때 그리고 신앙생활을 할 때 이 네 가지의 중요한 원리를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것은 성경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기독교 전통 안에 있다는 것이다. 세 번째는 이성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성을 통해서 잘못된 신앙에 대해서 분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가 제시했던 또 한 가지 중요한 신앙의 가치는 체험을 이야기합니다. 체험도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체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 전통을 통해, 이성을 통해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살아있는 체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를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존 웨슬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는 본래 경직되고 화석화된 신앙 안에 갇혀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철저한 신앙교육을 받은 아주 엄격한 그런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요, 부모님께 성경을 읽도록 이렇게 강조하셨고요, 부모님이요. 그리고 날마다 말씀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며 생활을 했습니다. 나중에는요, 공부를 참 잘해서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나중에 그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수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가 나중에 선교를 떠나고 그리고 미국에 선교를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풍랑을 만난 뱃속에서 그 죽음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뱃속에서 반대편에 어떤 믿음의 동지들은, 모라비안 교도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그 두려운 상황에서 언제 죽음이 덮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요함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 존 웨슬리 목사님은 깨닫습니다. 아, 내 안에 믿음이 없구나.
아, 나는 가짜구나. 나는 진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었구나. 그는 목사 안수를 받은 목사였습니다. 신학교에서 신앙을 가르치는 교수였습니다. 누구보다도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그 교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나와서 가르쳐보라면 탁월하게 가르칠 수 있는 탁월한 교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머리로 알고 있는 이 신앙을 나의 가슴으로는 경험한 적이 없구나. 나의 삶으로 살아있는 신앙으로는 경험한 적이 없구나. 그리고 그는 심각해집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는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일기에 1738년 5월 24일 그가 쓴 일기에는요, 바로 그러한 신앙적인 갈등과 스스로의 혼란 가운데서 드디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올더스게이트 길에 있는 한 모임에 매우 마지못해 참석했다. 어떤 사람이 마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을 읽고 있었다. 8시 45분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이루시는 변화를 서술하는 단락에서 나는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내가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구원을 위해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분께서 진정 나의 죄를 나의 죄까지도 가져가셨다는 사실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내게 주어졌다. 이때부터 존 웨슬리의 삶은 180도로 달라집니다. 그는 미국에서 열심히 전도를 했지만 그의 전도를 통해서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한 순간부터 그의 머릿속에만 가득 차 있던 신학 지식이 그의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그의 전 인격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리고는 그 진리가 생생하게 살아서 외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생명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과거의 존 웨슬리처럼 머리로는 성경에 대해서 알고 있고 여러 신앙적인 지식들에 대해서는 충분하지만 아직 그 신앙이 내 안에 살아있는 경험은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 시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자신을 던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은 관념이 아닙니다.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나면요, 그때부터 우리의 경직된 신앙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메마른 가슴이 그분이 주시는 그 풍성함으로 눈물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놀라운 하늘의 말씀 때문에 여러분 눈물 흘려보신 것이 언제이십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감격스러워서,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커서 감출 수 없는 기쁨으로 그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껏 마음껏 외치며 기도해 보신 것은 언제이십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로 그 은총의 자리로 다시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나의 하나님, 오늘도 살아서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에서 주어진 벧엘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벧엘은 어떤 곳입니까? 벧엘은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은총과 신비의 자리입니다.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꿈을 꿉니다. 무엇을 봅니까? 사닥다리를 봅니다. 근데 이 사닥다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사닥다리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닥다리입니다. 그래서 그 사닥다리를 통해서 하늘과 땅이 연결됩니다. 천사가 사닥다리를 타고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그 사닥다리 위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여러분, 근데 참 놀랍게도요, 요한복음 1장 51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나다나엘과 대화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에서 예수님께서 이 사닥다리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정확하게 이 야곱의 꿈, 그 꿈속에서 나왔던 사닥다리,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했던 그 사닥다리가 자신이라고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이 그분이야말로 하늘과 땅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하늘과 땅의 사닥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오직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연결하실 수 있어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의 한계를 뛰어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이 사닥다리와 대조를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벨탑입니다. 바벨탑은 인간의 노력으로 열심히 쌓아올린 것이 바벨탑입니다. 여러분, 그것과 비슷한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집트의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는요, 모든 피라미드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늘로 향한 계단은 왕을 위해 만들어졌다. 계단을 통해 하늘로 오르기 위해서. 무슨 말입니까? 피라미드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어졌지 않습니까? 이 피라미드는요, 인간이 하늘에 도달하기 위해서 꿈꾸며 만들어낸 노력의 산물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계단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사닥다리는요, 인간이 만들어낸 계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주신 사닥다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독교 신앙이 가지는 독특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종교는요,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신을 향해 나아가는 노력입니다. 그 구원에 도달하기 위한 인간의 노력입니다. 네, 기독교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몸부림쳐도 도달할 수 없는 그 하늘, 그 하늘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께 도달할 수 있는 길은, 여러분, 피라미드 쌓으실 필요 없습니다. 바벨탑 쌓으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인간의 노력을 내려놓고 이 땅에 사닥다리가 되어서 우리 가운데 지금 이 자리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향해 마음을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그 주님을 영접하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땅에 사닥다리로 친히 자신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은총과 신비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벧엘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벧엘은요, 오늘날 바로 지금 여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벧엘은 오늘날 지금 여기입니다. 여러분, 벧엘의 뜻은 베이트 엘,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그 집에 가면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를 의미합니다. 근데 여러분, 신약에 보면요, 이 하나님의 집이 어디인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여러분, 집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집은요, 고린도 교회를 의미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의 집은 무엇입니까? 이 시대의 벧엘은 무엇입니까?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오게 되면, 우리가 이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교회 공동체로 모이면 이 자리가 하나님의 집이 됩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왔으니 그 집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친히 사닥다리를 내려주셔서 친히 우리 가운데 이 땅에 오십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자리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사닥다리가 내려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자리가 교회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벧엘은 교회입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가장 갈망해야 되는 것은 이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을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먼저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믿을 때 하나님이 보입니다. 믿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밀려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야곱이 벧엘에서 사닥다리의 은총을 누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사닥다리를 내려주셔서 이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상 주시길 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